갑자기 오늘 컨텐츠로 Get Ready With Me.
이거 괜찮나? <laughs>
은미 건강 걱정 많이 하는 얼분들이 생길까봐.
저 간 괜찮아요?
저 거울에 가까이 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이게 되냐? 눈에?
어, 되네?
여기서 조금만 길어도 이틀에 한 번씩 감지.
삼 일!
겟레디 위드미 콘센트였는데 얼리가 다 날렸어요.
음. 음. 뭐였다고요? 콘센트였다고요?
역시 위기를 기회로. 선생님, 그러면은 진짜로 뭐, 뭐 쇼핑에 미친 사람인 줄 알아.
얼미부부! <laughs> 어, 오늘 되게 자신감이 많이 없어지셨어요. 어, 아, 제 얼분들이 난리 났네요. 누구냐고? 옆에 누구냐고?
얼이 바람 피냐고?
<laughs> 그러니까, 아니, 오늘 웃긴 게 사실 지금 준비하고 나가기로 했거든요. 근데 우리 하은미 씨께서 어, 핸드폰을 만지고 게으름을 피우다가 준비를 아직도 안 했어요. 그거 갖고 뭐라고 했더니 갑자기 오늘 컨텐츠로 Get Ready With Me, 음, 자기 준비하는 모습을 찍자고 그래갖고 했는데 웃긴 건 그래서 지금 준비하는 모습을 찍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촬영하려고 하니까 갑자기 거울을 보더니 쌩얼은 안 되겠었나봐요. 급하게 지금, 지금 쌩얼 같죠?
<laughs> 지금 쌩얼이야!
어, 아까 그 백설기 크림,
<laughs> 어라, 그거 발라도 쌩얼이야.
백설기 크림 바르는 걸 봤고요.
그건 쌩얼이라니까.
그리고 방금 카메라 한번 켜고 살짝 보더니 다 이거 두 번째로 찍는 건데 두 번째 찍기 전에 입술에 뭘 톡톡 빨간색을 몇 방울 티도 안 난다고.
어라, 안 나. 이러, 이러게요?
음, 음, 자, 자 오늘 그래서 오늘 은미가 준비하는 모습,
응? 이거 괜찮나?
뭐 구독, 구독자 한 천 명 정도 빠져나갈 각오하고 은미 준비하러 고고!
<laughs> 이거 나 괜찮나 모르겠네? 아, 그래. 꼬직!
어, 지금 은미가 이렇게 지금 이런 자리에서 준비를 합니다. 화장대, 화장대 준비하고, 자, 이제 시작인데 저는 기다리고 나가려면 한 시간 반 정도 걸리거든요. 음. <laughs> 뭐 말하고 싶었던 것 같은데, 뭐, 이럴 거면 본인이 조금 미리 움직여서 미리 씻고 미리 준비를 하면 좋을 텐데 그건 아니에요. 제가 먼저 씻고 항상. 자, 이렇게 일단은 피부결 정돈, 그쵸, 수분 충족 해주고 있습니다. 찹찹찹찹찹. 여기까지 나랑 똑같아.
맞아요.
궁금한 게 지금 그 거울을 보고 있잖아.
네.
근데 이 거울은 왜 필요하다고 왜 산 거야, 이거?
아, 요거는 이제
어... 자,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화장하는 모습. 휘낭시에를 꺼내서 휘낭시에 메이크업.
<laughs> 그때 구황작물 버렸거든.
그다음에 자, 감자를 갈아서 감자로 콕. 이번엔 고구마도 있어요.
음, 아, 그 녀석들 갔어?
네, 네, 갔어요, 이제.
음, 그래, 보내줄 때 됐어.
너무 많이 써가지고, 이제 휘낭시에로.
네. 오프닝 때 보였던 까만 피부를 이제 감추고 있습니다. 은미 요 영상 올라가고 나서 은미 건강 걱정 많이 하는 얼분들이 생길까봐. 안색 안 좋다고.
<laughs> 저 간 괜찮아요?
아니면 오늘 조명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에요? 왜 이렇게 까맣게 나오죠?
아, 오늘 조명.
근데 난 하얗게 나오죠?
어?
오늘 조명 없이 가잖아. 나 진짜 찐이야, 나.
그래, 음미야, 우리도 이제 내려놓을 때가 됐다.
그래, 그래. 나 진짜, 나 진짜 친근한 모습으로 다가가는 거야.
알았어. 근데 이 모습은 진짜 어디가 친근한 거죠?
<laughs> 뭐?
이 수건. 아니, 본인이 쓴 수건을 왜 바닥에, 어,
뭐라, 이거까지는 안 보이게 바닥에 놓은 건데.
그런 건지 모르겠네. 지금 있는 여기 화장대는 사실 우리들의 공간이라 은미만을 위한 공간이거든요.
응.
어, 그 증거를 보여드리면 상당히 너저분한 걸 볼 수 있어요. 상당히 너저분하고, 이거 최악이다.
근데 얼어 너 겟레디 위드미 모르지? 뭐?
아니 이거 뭐야? 다 쓴 면봉 여기 왜 있냐?
<laughs> 원래 다 하나씩 있어.
겟레디 위드미가 뭔데?
이런 거 다 보여줘야 돼. 내가 지금 화장하는 거 내가 지금 맥 스튜디오 픽스 플루이드 십사 호로 스튜디오 픽스 십사 호로 일단 먼저 베이스를 깔고 그 다음에 랑콤 땡아이돌 울트라웨어 비오 영이 번으로 그 위에 이제 얹었어요.
아 그래? 알았어. 자, 여기 보여주세요. 카메라 앞에. 잠깐만, 잠깐만. 어, 오케이, 잡았다. 응? 응, 응,
이 두 파운데이션 같은 경우에는 둘 다 darkening이 없고 지속력이 진짜 좋고.
응. 어, 벌써 아까 오프닝 때랑 색, 안색이 많이 달라졌어요.
그쵸?
응. 파운데이션은 그럼 두 개를 발랐네?
네, 맞아요, 맞아요.
음. 내가 이제 파운데이션까지는 나도 알지.
그치. 그럼 그 다음은 무엇이냐?
응, 나도 잘 알고.
맥 스윗 시나몬을 얹어줍니다.
음, 어, 입술도 두 겹으로 바르는 거네.
네.
파운데이션도 두 겹, 입술도 두 겹.
네. 네.
음.
괜히, 괜히 그러면 더 화장이 잘 될 것 같은 그 기분을.
아, 그러니까 색깔을 섞어서 쓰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미술처럼?
네, 그렇죠.
음.
그 살짝 미적 감각을 이렇게 더해가지고 그러면은 괜히 더 화장이 잘 된 것 같은 그런 기분이 있거든요.
음. 오, 오. 음.
이렇게 할 때는 이 거울이 필요하다니까.
저 거울에 가까이 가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은 이게 되냐? 되네?
어, 되네?
<laughs> 어? 되네?
음.
근데 샀으니까 써야지 어쩌겠어. 완성!
됐다.
지금 머리가 지금 최근에 매직을 해가지고 조금 탁 달라 못하는데 이제 이 친구를 띄워보는 작업을 할 거예요.
자, 예. 원래는 곱슬이 심하거든요.
네. 네, 맞아요.
음.
그래서 매직을 하면 이렇게 살짝 사람이 콘칩처럼 이렇게.
음.
어?
아, 뭐 그게 꼭 필수템이라고 하더니 또 구매를 하셨어요.
네, 네, 비슷해. 네.
음. 이게 확실히 은미가 머리가 짧게 자르면서 더 빨리 마르긴 해.
그러면 준비하는 시간이 줄어들지?
음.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거 머리를 어, 더 자주 감지. 짧아졌다고.
어, 맞아, 맞아.
음.
여기서 조금만 길어도 이틀에 한 번씩 감지.
삼 일.
저의 그 단발머리 스타일링에 대해서 가끔 물어보셨는데 저는 이제 이렇게 머리 짧을 때는 살짝 반묶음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음. 음. 음.
반묶음을 하려면은 이제 여기, 여기가 잘 말려 있어야겠죠?
음.
그래서 그 친구들을 다이슨으로.
그런 느낌?
네, 엄청, 엄청 간단해요. 좀 딱 됐죠?
음.
오른쪽도 똑같이 갖다 대기만 하면 돼요.
음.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짠!
응, 됐다.
앞머리는 또 고데기를 해줘야 돼.
이거 미용실이네요.
어, 그렇죠. 자, 앞머리를 이렇게 고데기로 싹 위로 올려주시고 얘를 얘로 싹 잡아요.
싸, 응, 응,
그래서 딱 말아줘요. 그리고 원, 투, 쓰리. 뽕.
음.
이거를 이렇게 빗어주면 자연스러운 앞머리가 됩니다. 됐죠?
지금부터는 너무 지루한 관계로 배석으로 넣겠습니다. 음.
아니, 배속으로 넣는다고 하니까
아.
그렇게 들어갈까봐.
음.
짠!
다 됐나요?
네.
음. <laughs> 어?
안녕하세요.
아, 음미 왔네?
네, 어, 어떻게 저 없이 촬영하셨다고 들었거든요.
어. 어, 예, 급한 대로 일단 시작했거든요?
아, 못 살아.
<laughs> 자, 이제 끝났나요?
네, 어, 네.
음, 이제 제일 중요한 옷 입으러.
네.
꼭. 여기건 이렇게 그대로 놓고. <laughs> 네, 이거.
아니, 글쎄, 화장을 다 끝냈는데 그 중간에 <laughs> 섀도우랑 이제 블러셔 한 거를 아주 싹 다 날리셨더라고요.
네. 아니, 음미 이쁘게 찍어주다가 내가 또.
아니, 그러니까 그 촬영 버튼 안 누르셨더라고, 그 부분에. 그게 없어. 그래서 중간에 갑자기 내가 뭐 파운데이션 했는데 갑자기 입술 그리고 있는 거야.
<laughs> 완성이 돼. 어.
이거 되게 중요한 겟레디 위드미 콘센트였는데 얼리가 다 날렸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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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였다고요? 콘센트였다고요?
콘센트였는데
<laughs> 콘, 콘센트는 이제 보통 저희는 요걸 이제 콘센트라고 하고요. 방금 콘텐츠 말 아니 아니야. 은미가 콘, 콘센트라고 하면 콘센트야. 자, 이번 콘센트 정말 재밌게 한번 가보자. 그 저희 집 콘텐츠는요 이백이십 볼트예요. 저희 집 콘텐츠는 두 개가 다 꽂혀있네요. 이백이십 볼트짜리 콘텐츠.
어라, 너가 뭘 잘했다고 또 갑자기.
음.
네.
자, 은미 그럼 지금 다시 한번 그 눈하고 그 섀도우만 얼른 설명드리자.
그래.
음.
또 없으면은 그러니까.
음. 그래, 섀도우 콘센트.
제, 이거 알고 제 가을 웜톤 클리오 프로 아이 팔레트 십이 호 서울서 가을바람 으로 하시면 되고, 요거 이렇게 제가 여기 아래 요 색깔 요 색깔 섞어서 여기 아래 이렇게 칠했고, 요걸로 베이스도 칠했고, 예, 요걸로 여기 이렇게 쌍꺼풀 라인도 칠했거든요.
음. 음. 글씨 안 보여. 음. 음. 어, 아, 그걸로 한 거예요? 색, 색깔, 그렇지. 두 가지나. 반짝반짝이. 음.
그리고 제가 로라메르시에 진저로 제가 볼에 생기도 넣었거든요.
음. 어, 그것도 없어?
네, 그것도 다 날라갔어요.
어, 네, 그것도 안 눌렀어? <laughs>
갑자기 애가 파운데이션 다 했는데 갑자기 애가 하라락 이렇게 나타났단 말이에요. 영상에. 많이 놀라셨겠지만.
눈썹은 내가 저장했어?
아, 눈썹도 날렸지 뭐. 이거 에뛰드 드로잉으로 이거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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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바르는 게 다 날라갔어요.
음. 음.
세상에. 그리고 제가 입술도 이렇게 두 가지 색깔 섞어서 발랐거든요. 클리오, 아니 이것만 있어요.
입술은 있다며. 음.
클리오 시폰 블루 틴트 제가 베이스 깔고 이걸로 했는데 이거부터 나왔죠.
음.
또 근데 어 뭐든지
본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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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인 컨, 본인, 나 헷갈려.
<laughs> 말을 좀 잘해.
콘텐츠랑 콘센트랑 큰일 났어.
<laughs> 아니, 근데 은미야, 그, 막 이거 다시 찍느라 방금 너무 웃긴 게 나왔잖아.
그래.
음,
역시 위기를 기회로.
그렇지. 자, 이제 완성인가요?
완성!
자, 지금 이제 옷 입는 시간인데 지금 이미 저기 주인이 <laughs> 옷방 주인이 따로 자리를 틀고 있거든요. 음, 음, 음.
선생님, 저 옷 좀 입을게요.
자, 여기는 사실 옷방이라고 하기보다는 우리 집의 인터스텔라 같은 공간이에요.
네. 왜요?
여기는 시간이 다르게 흘러요. <laughs> 은미가 여기만 오면은 시간이 언제 어떻게 흐를지 모르거든요.
어...
오늘 오늘 무슨 룩이에요?
오늘은 이제 가을 웜톤 화장을 했기 때문에 가을 웜톤 룩을 입어야겠죠.
음, 음, 가을 웜톤 룩.
네, 가을 웜 룩.
네.
가을 웜 룩 오늘은 조금 어, 이렇게 룩.
이야, 그렇지. 걸려있는 거에서 또 나오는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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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고 이런 느낌.
오케이, 그거에다가 음, 음 그런 느낌. 음, 그렇게 해서 한 번에 입으면 참 좋은데, 그지?
네.
입어보고 벗고, 입어보고 벗고.
아, 그러면 네. 아니면 이런 느낌도 또 괜찮거든요.
음,
아니면은 이렇게 또 남 네이비 치마에다가 네, crop, crop,
음, 네이비에다가 음, 그렇죠.
crop 니트로.
아, 이게 또 촬영이라고 또 이게 옷들을 행거에서 꺼내시네요.
네. 그럼 어디서 가야죠?
어, 원래 택배 박스에서 꺼내시잖아요.
선생님, 자꾸 그러면 진짜로 뭐 쇼핑에 미친 사람인 줄 알아.
입을 때마다.
<laughs> 그러면은 과장을 조금 빼셔야 돼. 엠에스지를 조금 빼셔야 돼.
그래서 지금 이거예요?
네, 그래서 오늘 룩 한번 입고 나와볼게요.
음. 네, 입어주세요. 자, 일단 보여주세요. 어떤 룩을 했는지.
가을 웜톤 룩.
음, 음, 이런 느낌.
짠. 네, 완벽한 가을 뮤트에 어울리는 딱 그런 색 배합으로 딱 입었거든요.
어. 아, 이게 또 촬영한다고 옷을 한 번 입고 그냥 그걸로 바로 픽스하셨네요.
네.
<laughs> 이거를 봐봐. 은미가 한 번만에 입고 이렇게만 해도 준비 시간이 이렇게나 줄어요.
음.
근데 은미 막 한 번 나가는데 다섯 번의 옷을 입어보고, 어.
과장.
<laughs> 세 번 그래. 그래서 화장도 되게 빨랐어 오늘.
어, 그치, 그치.
그러니까 맨날 하면서 윙크하고 노래 부르고 갑자기 핸드폰하고 이런 것만 안 하면 음.
Hi boy. Get ready with 은미.
음. <laughs> 그래서 이렇게 준비했고, 어, 다음부터 좀 이렇게 빨리 해주세요.
네.
음.
얼미부부.
그거 해줘. 구독, 구, 구대쪼니.
<laughs> 구독자님, 구독과 좋아요는 니 멋대로 해.
<laughs>